안녕하세요. 첼리도리티비의 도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돌아오는 부메랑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A four 용지 한 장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만들어 가볼까요? 고고! 자, 만들어 볼게요. 자, 이거 이렇게 보시면, 자, 여기서 반을 접어줍니다. 자, 여기에서, 여기서 이걸 꽉꽉꽉 찢어질 때까지 긁어줍니다. 자, 긁어줬으면 펴서 이걸 잘라줍니다. 자, 이거는 놔두고요. 자, 이거 한 장으로 접습니다. 자, 여기서 볼 때 여기서 반으로 또 접어줍니다. 자, 펴서, 자, 여기 자가 필요한데요. 자, 여기서, 여기서 보면, 그래서 일 밀리미터 정도 그려줍니다. 자, 옆에 쪽도 그려줍니다. 일 밀리미터. 자, 반대쪽도 일 밀리미터를 그려줍니다. 자, 여기서 봤을 때, 여기서 또 접어줍니다. 그때 여기 일 밀리미터 가까이 안 되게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접어줍니다. 자, 여기서 봤을 때 한쪽만 이렇게 접어주고 반대쪽도 접어줍니다. 이쪽은 접어주지 마세요. 자, 그리고 이걸 열어서, 그리고 이것도 다 열어서, 그 다음에 이 옆쪽을 봤을 때 이쪽 뒤에 이걸 눌러주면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이 두 개가 나와요. 자, 됐으면 여기서 반으로 접어줍니다.
꽉꽉 눌러주고요. 자, 여기서 옆, 여기 봤을 때 이렇게 옆에 펴, 펴서 접어줍니다. 자, 그때 여기서 이렇게 접어줄 때 이렇게 접어주는데 다 접지 말고, 자, 여기서 접을 때 여기 봤을 때 여기 끝에만 이것만 살짝 접어줍니다. 자, 여기 앞에 쪽도 접어줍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자, 여기 세모 모양 나왔죠? 세모 모양. 자, 그리고 이렇게 다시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 아까처럼 다 접지 말고 이거, 이것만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쪽도 접어줍니다. 자, 다시 펴서 자, 이렇게 네모 모양이 됐죠? 자, 그러면 이렇게 들어서 봤을 때는 이렇게 이걸 위로 가고, 그 다음에 이걸 위로 올리면서, 그리고 이걸 이렇게 잡아줍니다. 잡아주면서 이렇게 여기서 봤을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왔죠? 자, 그럼 이걸 앞으로 넘겨줍니다. 자, 그럼 부메랑 모양처럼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나왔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걸 피고, 그 다음에 이걸 넘, 넘겨서 여기로 왔을 때 여기 구멍 있죠? 여기 이러고 이걸, 이걸 여기다 넣어줍니다. 넣어주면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왔죠? 자, 그럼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자, 반대쪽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튀어나오니까, 자, 여기서, 자, 여기서 봤을 때 이렇게 펴가지고 이, 이걸 안으로 넣어줍니다. 안으로 넣어줍니다. 안으로 넣어줘 이렇게 눌러줍니다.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세모 모양이 안 나왔죠? 자, 그리고 자, 여기서 이 세모를 접고, 그리고 펴서 이걸 이쪽에다 접고, 그리고 이렇게 덮어서 아까처럼 여기 구멍에다 넣어줍니다.
자, 완성이 되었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날려보세요. 정말 재밌고 잘 돌아옵니다. 자, 그리고 날리는 법은 이쪽 이걸, 이걸 이렇게 잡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날립니다. 자, 그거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버튼까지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